저의 월요일 첫 끼는 오늘도 까르보나라 파스타랑 샐러드. 왜 샐러드를 먹냐면은 이 소스가 날짜가 지났거든요. 아예 새 건데? 그래서 그냥 샐러드 사가지고 먹으려고 오늘은 샐러드를 먹을 거예요. 이거 면사랑 까르보나라 파스타 진짜 맛있어요. 안 질려. 벌써 다 먹었어요. 3개 샀는데. 다시 시켜야지.
만들어낸 것이다 라고 말이죠. 네, 여러분, 이게 아닙니다. 패러다임입니다. 패러다임을 바꿔야 잠시 잠깐 반짝 다르게 살고 말았던 그 악순환을 끝낼 수 있어요. 잠시 잠깐 건강했고.
이 또띠아가 접혔어요. 부서졌어요. 반으로. 저는 바질 페스토랑 쌀 또띠아를 이용해서 피자 비슷한 걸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볶아진 거를 써야 돼서 하고 하나는 미리 바르고 토마토 소스도 좀 뿌려서 약간 피자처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너무 뜨거워. 이렇게. 맛있어. 피자다, 피자 완전.
참돔 위에 트러플이고요. 옆에는 요번에 들어온 겨울 방어랑 칼집 많이 들어간 거는 광어 지느러미. 초밥 구성은 이쪽에 자세히 나와 있고요. 오늘은 밀치라는 생선 대신에 요거 잿방어로 바꿔드렸어요.
오늘도 제가 구매한 쿠팡템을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거는 두유면인데 약간 다이어트 할 때 좋거든요. 칼로리가 좀 낮아요. 밀가루가 아니고 두유로 만든 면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반숙란을 따로 샀어요. 그리고 얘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컨디션 스틱인데 편의점에서 구매하는 게 귀찮아서 그냥 집에다 사놓으려고 샀어요. 그린애플 맛. 술 먹기 전에 먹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대만 샌드위치 샀는데도 맛있어서 이번엔 다른 브랜드로 삼색 샌드 사봤거든요. 다이어트는 아니지만. 그리고 이거는 청포묵. 갑자기 어제 도토리묵이 먹고 싶어서 청포묵 하나랑 도토리묵 하나 샀어요. 저 쿠팡 없으면 안 되는 사람. 맨날 시키는 것 같아요, 배달. 반숙이 먹는데 생각보다 껍질이 잘 안 까지네요. 쫀득쫀득하고 안 짜고 맛있어요. 얘는 대만 샌드위치인데 안에 생크림도 있어요.
지난번에 먹었던 루앙이 좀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얘도 맛있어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우리가 밥 먹잖아요. 여러분도 식사 하루 세 끼 하시잖아요. 네. 세 끼 하는데 시간 얼마나 걸리세요? 그래도 한 시간 먹잖아요.
빨리 먹으면 1시간.
적어도 밥을 1시간 먹었으면 1시간 정도의 독서는 해야 돼. 적어도 1시간 배가 고팠으면 1시간 정도 뇌가 고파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잖아요. 그걸 하지 않는 거는 돼지나 다름이 없어. 사람이 배가 고팠으면 밥을 먹듯이 뇌가 고플 때 독서를 해야 돼. 안 그러면 사람이 아니야, 여러분. 그래서 돼지가 왜 사람 못 되는 줄 아세요?
왜요?
책을 안 읽어서 그래. 안 읽기 때문에 그 1%의 차이가 돼지와 사람을 나누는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운동을 해.
이 야채 믹스랑 두유면이랑 저칼로리 비빔장 해서 비빔면을 만들 거예요. 아니 방금 인스타 릴스 보다가 어떤 사람이 비빔면 너무 맛있게 먹어서 먹고 싶은데 제가 얼마 전에 산 비빔장이 있거든요. 이거랑 샐러드를 활용해서 만들겠습니다. 양이 엄청 꽤 많아요. 근데 칼로리는 낮거든요. 이 계란 껍데기가 너무 안 꺼져. 이거 반숙란 쿠팡에서 산 건데 이렇게 됐어요 완전. 저는 맥주랑 먹을 겁니다.
쿠팡에서 반숙이 계란 사지 마세요. 껍데기 까기 진짜 너무 힘들어. 계란이랑 맥주랑 치즈 떡볶이 완성. 괜찮아요.
네.
오늘 저의 첫 끼. 사실 아침에 일어나서 몽쉘 2개 먹고 이거 먹을 거예요. 저는 샵에서 음료수를 만들어 먹을 거예요. 이거는 도넛 모양 얼음 틀이거든요. 제가 얼려놓은 거랑 여기 컵이랑 이 자목송 이용해서 자몽티를 만들 거예요. 물은 조금만 해서 넣어주고 이 얼음이 이렇게 빨대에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어 너무 좋아요. 또 튀길 것 같은데 무서운데? 오, 됐다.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얘는 다행히 좀 컵이 높아가지고 괜찮네요. 맥북이 있어도 망가진 컴퓨터를 써야 하는 현실.
도토리묵 무침이 먹고 싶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짠. 화이트데이 날, 얼마 전에 화이트데이였는데 고객님이 감사하다고 기프티콘을 보내주셨거든요. 이게 방금 와서 이거 먹으면서 작업하려고요. 초콜릿 먹고 속이 안 좋아져서 라면 먹을 거예요. 약간 빵이나 이런 거 느끼한 거 먹으면 라면 땡기는 거 알아요? 나만 그런가? 요즘 빠진 너구리 떡까지 넣어서 떡라면을 끓일 거예요. 파리바게뜨 왔는데 마늘빵밖에 못 샀어요. 바게트 먹고 싶었는데 생크림도 안 팔고. 이게 2,900원입니다.
이거는 아까 그 빵가게에서 산 거랑 이거는 파리바게뜨에서 산 마늘빵, 이건 이마트에서 산 옛날 과자랑 이거는 맛있어 보여서 산 빵이랑 얘는 생크림 안 팔아서 스프레이 크림 샀어요. 제일 먼저 이거를 먹어보겠습니다. 밤빵. 그리고 이 빵도 먹어볼게요. 그냥 이거 처음 사봐요. 무서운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오, 안 돼. 오, 소리 난다.
맛이, 어머. 잘 싱거워요. 뭔가 마늘빵이랑 이거 위에다 뿌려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 마늘빵을 먼저 먹어볼게요. 이마트가 진짜 빵이 혜자인 것 같아. 여기다가 뿌려서 먹어봐야지. 짠! 짱 맛있어. 이게 오히려 양이 더 많아서 5,300원이거든요? 생크림 옛날에 한 통에 한 2,000원 정도였던 것 같아서 이게 더 가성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고객님이 화이트데이 날 기프티콘으로 보내주신 초콜릿이 배달 왔어요. 미쳤어, 너무 귀여워.
얼마나 이게.
넌 딸 없잖아. 질투할 것도 없어.
아, 그러니까 딸이 없으니까 질투하는 거지.